공포 영역을 돌 수가 있잖아요. 음, 이제. 오, 야, 이 뭐야? 야, 야, 루닉 탤런에 불사조일격 두 개 붙었다. 이거 대박인데? 와, 삼소켓도 뚫려있고. 이거는 제가 만약에 굴룬이랑 이런 거 좀 다시 구해보면은 리작을 한번 해볼게요. 루닉 탤런. 우와, 뭐야 이거? 야, 이거 또 나왔어, 또 나왔다. 이거 대박인데? 여러분들 이거는 또 나왔으니까 한번 큐빙 해볼까요? 아니 뭐 좋은 건 아닌데 이제 제 입장에서는 괜찮은 게 나와가지고. 설마 삼소켓 나오겠어? 그죠? 자, 갑니다. 가자! 얏! 얏! 아! <laughs> 야, 나이스. <laughs> 와, 또 삼소켓 떴다. 대박. 이거 진짜 완전 거의 복사 수준인데? 자, 요것도 삼소켓, 요것도 삼소켓. 두 개 똑같죠? <laughs> 아씨. 만약에 뭐 하다가 말룬이랑 굴룬이랑 또 나와준다면 한번 만들어봐도 되겠죠? 야, 나이스. 어?